전 괜찮지 않은 것 같아요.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너무 초췌하고요. 오늘 한 3시간 잤나? 죽을 것 같아요. 3시간 자니까 머리가 안 굴러가. 너무 힘들다. 한 이틀 이상 3시간씩 자는 건 좀 에바 같고 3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은 듯. 여러분, 자는 거에 행복감을 느끼고 싶으시면 건축학과 오시면 돼요. 열심히 과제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자야겠어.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치킨이야. 치킨이야. 치킨이야! 그렇지. 너 유튜버 다 됐구나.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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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그래, 그래.
죽인다. 응?
야, 진짜 아름답다.
좋은데요?
와.
뭐 하여튼
그러니까 열로 가는 게 아니라 이것도 2층으로 가는 거야.
일로 지나갈 수 있어?
그렇지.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이네.
그렇지.
제가 있는 거야?
그렇지.
여긴 야외겠네.
그렇지.
왜 이렇게 크게 했어?
지금 빼라 해가지고 그거 빼고. 오!
요것도 홀이 되지 않을까? 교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문을 없애버려. 그럼 사람들은 들어갈 때는 벽... 가?
헉, 안녕.
수고했어.
부럽다. 나도 갈래.
기둥을 일단 해야 돼. 너 기둥만 지금 한 1시간 동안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기둥이 너무 잘 놨어. 기둥을 7m 간격으로 뒀는데 어떤 건 네가 3m 간격.
5. 네. 그럼 저희만 먼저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아, 추워라.
아까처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잠깐만.
나는 주작을 치고 싶었는데 칠 수가 없어.
근데 내가 이게
하나 들어줘. 내가 쳐줄게. 그 와사비 친구랑 저 군뱅이 친구. 와인 아시긴 해. 어, 멋있다. 어, 아니야. 울지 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꺼졌어. 몰라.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과제를 해볼 거고요. 진짜 하기 싫다. 젤리로 좀 달래봅니다. 맛있겠죠? 먹고 싶죠? 설계할 땐 무조건 노동요 들어야 돼요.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뭔가 되게 발전이 됐고요.
그런 또 이지? 이런 기능이 안 보일 거라고. 구조가 이렇게 되겠지. 빔 있잖아, 빔.
네.
빔.
아, 참.
빔? 보드 모델을 좀 만들죠.
네. 지금 뭘 하냐면요. 드디어 제 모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프린트를 해놨고 이걸 맞춰서 잘라주면 돼요. 과연 몇 시간이 걸릴지 한 10시간 정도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진짜 살려주세요. 이렇게 너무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괜찮으세요? 전 괜찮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어딨어? 건축학과? 진짜 별론 것 같아. 아씨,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에이, I can do it이야요. 또 이게 라이싱지거든요. 한 방에 잘 안 잘려요. 이게 난 제일 힘들어. 좀 한 방에 잘리면 좀 힘든가? 그래서 이 칼질을 한 10번씩은 해주셔야 잘립니다. 이런 거 끄터리 잘 안 맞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건축학과 비추예요. 건축학과는 끝이 맞던 안 맞던 일단 자르고 보는 거예요. 자르고 맞춰가는 마인드. 모형은 맞춰가는 거다. 아니 이러면 건강이 나빠지는데? 내 건강 어떡하지? 일단 배고프니까 밥을 먹어줄게요. 저는 잘 것 같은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 안 찍고 잘 뻔. 지금 몇 시일까요? 6시 55분. 그냥 아침이죠.
이게 뭐 본 모델은 아니고 좀 대충 보는 느낌 모델인데 오늘 뭔가 많이 했어. 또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진짜 몇 개를 그렸는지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네 개. 오, 예쁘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아침에 할 거다. 내일이 아니지. 한 3시간만 자고 일어나려고요. 지금은 지각.
얘는 왜 이게 뭐야?
천창을 생각을 했는데 먼저 저번에 그렸던 그리드를 바탕으로 먼저 볼을 이제 이어가지고
오. 달라지는 거지. 그 사람이 전시 벽이면
네. 감사합니다.
위에 안 걸치면 여기까지 가면 여기에 유리가 다 근데 위에 안 걸치고 아무것도 없이 가장 제일 좋은데.
오늘도 해냈다. 이제 집을 가야죠. 이렇게 건축학과의 일상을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 항상 마지막은 이렇게 우울하게 끝나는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제 집 가서 잠 못 자요, 이제. 마감이 지금 한 4일 남아가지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